저는 안 좋은 운을 똥파리에 비교를 합니다. 안 좋은 사람도 똥파리에 비교를. 내가 똥이기 때문에 그 냄새를 맡고 똥파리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똥을 씻어내야 돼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번 촬영 때 26년도에 운이 좋은 분들이 겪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네, 이번에 반대로 좀 운이 안 좋은 분들이 지금쯤 이제 겪고 있을 현상에 대해서 한번 체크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주시면.
네. 자, 우리가 사람들이 다 자기 스스로가 말씀을 하시는 게, 아, 나는 운이 안 좋나? 내 운이 왜 이렇지? 아, 내 기운이 왜 이렇지? 다들 똑같은 한 목소리로 한 단어를 쓰고 계세요. 공통적인 단어를.
네.
근데 거기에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말을 하냐면 무속이다. 종교적이다. 이러면서 자꾸만 스스로가 아, 내 운이 앞으로 어떻게 되려고 하지?
아, 내 운세가.
또 이런 말을 써요. 길하다 흉하다 하면서
내 팔자 왜 이래 막 이러고.
그런 말을 많이들 씁니다.
네.
근데 여러분, 그게 가장 인간한테 가장 무서운 어떤 트랙, 어떤 고정관념으로 인간의 발목을 잡는 게 뭐냐면 진짜 고정관념이에요. 벗어나요. 어떤 그냥 나만 생각하면 돼요.
네.
나를 보세요. 내가 지금 힘든지 안 힘든지, 뭔가 이상하다. 이거는 이럴 수가 없다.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네.
스스로가. 그러면 그것만 보세요. 이거를 구태여 뭔가 종교를 따지고 종교인으로 뭔가 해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운을 다들 얘기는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자꾸만 스스로가 아니야, 나는 그런 거 믿으면 안 돼.
아, 거부, 거부.
그거는 뭐냐, 고정관념에서 오는 거부예요. 그거는 습이에요. 본인의 믿는 정신적인 지주, 어떻게 보면 우리는 가장 그거를 크게 알기 쉽게 나누는 거를 종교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의 절대자. 나는 힘들 때 교회 가서 기도를 한다. 나는 힘들 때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다. 나는 힘들 때 예수님 어머니를 찾는다. 나는 힘들 때 부처님을 찾는다. 자기의 어떤 기둥, 지주, 어떤 내가 가장 쉽게 매달리고 부를 수 있는 이름을 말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에 묶지 마세요. 왜 스스로가 그거를 묶으면서 스스로가 그 딱 트랙에 갇혀가지고 자기를 갖다가 올가매냔 말이야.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은요, 1년 12달이 다 똑같고요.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요, 자기의 주민등록증 번호가 있듯이 그거는 어디에 기준을 한다? 내가 태어난 해와 내가 태어난 월과 태어난 일, 그거를 무엇이라 말한다? 생일. 그걸 또 다르게 뭐라 한다? 팔자.
음,
그걸 또 다르게 말하는 거는 통합적으로 우리가 나이라고 말해요. 그걸 또 다르게 말하면 60갑자 중에서 내가 어느 띠에 해당하냐. 누구나 그거는 믿고 있잖아. 누구나 그거는 자기가 선을 정해서 나는 무슨 띠, 나는 몇 살에 무슨 띠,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가장 쉽게 바꿔놓은 게 요즘 현대인들 뭐라고 말합니까? 성격.
음.
니 J냐, 니는 F냐, MBTI, 나는 그거 잘 MBTI로 바꿔서 얘기를 하잖아요.
아, MBTI?
MBTI는 성격이 어떻고 뭐는 어떻고, 그러면 그 앞에는 우리가 무엇을 얘기했습니까? 혈액형, 유행이었습니다.
음,
A형은 어떻고 O형은 어떻고, 그 앞에 세대는 우리가 사주팔자, 토종비결, 명리, 그 앞에는 우리가 정말로 말하는 팔자를 무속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이 시대적인 흐름에서 자기의 성향이나 성격, 운세 떨쳐버리지를 못해요. 왜? 사람은 내일을 모르는 오늘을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미래에 대한 기대치, 미래에 대한 어떤 지향적인 바램. 근데 살아왔던 과거에 비춰보면 불안감은 항상 있단 말이야. 대표님 제 영상 밑에 댓글 보면 알지만은 뭐 성주운 받는 데는 얼만가요? 성주운은 어떻게 하나요? 댓글뿐만 아니라 문자로 엄청나게 와요. 그럼 저는 실장님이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성주운 받는데 얼마냐 비용 물어보는데요. 이렇게 말. 상담을 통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자기 성주운이 다르고 사람마다 성씨가 다르고 사람마다 나이에 맞는 30대, 20대, 10대, 40대, 50대, 60대 그 성주운이 틀린데 어떻게 똑같이 굽비를 말을 하나요? 그 방법을 말을 하나요? 다 틀려요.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이제 뭔가에 모르게 수렁에 빠진 것 같고 번아웃이 온 것 같고 또 뭔가 모르게 아이러니한 것 같고 이런 말들을 누구나 다 같이 써요. 근데 여기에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바뀌려는지 빨리 이해를 하시면 돼. 나는 항상 이러니까 아, 내가 또 그렇지.
음,
이런 자괴감에 빠져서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비하해버리고 자기를 그냥 소심하게 상실감을 가지면 내 운은 바뀌지 않아요. 왜냐? 그렇게 말하는 내 말에서 말, 음성, 이 간을 통해서 음성이 흘러져 나온단 말이에요.
음,
이 간은 소리 간자예요. 그러면 관세음보살, 신은 소리에서 이미 이 사람한테 운을 줄 것인가 말 것인가.
아,
정해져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말, 내가 비관적인 말 속에서 선신과 악신이 있다. 악신이 아, 나를 부르네? 하고 이 사람을 주도를 해버려.
어,
그러면 나는 돌아오는 해, 내년, 내일, 다음 달 모든 게 되는 게 없어.
아,
내가 그 벌써 악신을 불렀기 때문에.
음,
근데 아니야.
음, 음,
이 또한 나의 가정이겠지. 나한테 좋은 일이 있기 위해서 아, 큰 신이 나를 지금 테스트 하시는가 보다.
음, 음,
내가 얼마만큼 이겨낼 수 있는지.
음,
에이, 근데 큰 신은, 그 행운의 신은 나를 잘못 봤네. 이만한 일로 나는 좌절하지 않는데 앞으로 내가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음,
자기 스스로의 마인드를 고쳐보세요.
아,
그럼 정말 좋아져요. 왜? 관이라는 그 울림의 소리를 간을 통해서, 내 목청을 통해서 선신은 나를 도와요.
음,
일단 기본적인 마인드로 자기가 좋은 생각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이게 내 운이 나쁜 쪽으로 바뀌려면 어떻게 되냐? 자꾸 비관적으로 돼요.
음,
그 생각부터 떨쳐내버리고요.
음,
그리고 내가 지금 나쁜 운기라는 거를 스스로가 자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나는 저 사람 몇 번 보지 않았는데 내 구설이 생긴다든지 나를 의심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정말 내하고 몇 년 동안 나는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베프라고 생각하고 친하게 지내왔던 사람인데 뒤에서 내 말을 배신을 한다든지 내 말을 안 좋게 하고 다닌다든지, 사람의 변화.
어, 어, 음, 음,
그래서 내 운이 바뀔 때는요, 처음에 안 좋은 사람부터 떨어져 나가요.
음,
근데 그 안 좋은 사람이 그냥 떨어져 나갑니까?
아,
뭔가 사건 사고는 일으켜 놓잖아. 그래야지 우리가 그거를 절단이 아니고 단절을 하죠. <laughs> 절단이.
음, 절대 내고 싶으시다.
<laughs> 네. 단절을 하잖아요.
네, 네,
그죠? 그 과정을, 그 아픔의 과정을 겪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10달 동안 뱃속에서 아이를 잉태하고 출산을 할 때 정말 하늘이 갈라지는 엄마들은 산통을 겪어요. 그래야 자식을 만드는 거잖아요.
음,
내 다른 또 다른 핏줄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똑같아요. 내 운이 10년의 대운이 바뀌려는데 어떻게 아무 이상이 없겠어요.
음,
근데 제일 먼저 내가 운이 안 좋다고 자가 진단을 할 수 있는 거는, 잠깐만요. 내 운이 안 좋은 쪽으로 바뀌, 말을 하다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지금 구설이 빈번하게 일어난다.
안 좋은 쪽으로. 26년이 안 좋은 사람. 음,
그 다음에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자꾸 생긴다.
음,
그 다음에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했는데, 아니면 내가 직장에 뭔가 모르게 위에 상사가 바뀐다든지 주변의 동료가 바뀌는데 자꾸 내하고 적대시 생긴다.
음,
내 운이 안 좋게 바뀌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내가 너무 그냥 같이 있으면서 같이 사람들하고 똑같은 길을 갔는데 나만 이상하게 상처가 생겼다. 넘어져가지고 내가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야.
음. 아.
그 속에서도 가장 안 좋은 것만 내한테 모여서 오는 거예요. 항상 제가 신도들한테 말하는데 똥파리, 저는 안 좋은 운을 똥파리에 비교를 합니다.
음.
안 좋은 사람도 똥파리에 비교를. 내가 똥이기 때문에 그 냄새를 맡고 똥파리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똥을 씻어내야 돼요.
음.
어떻게? 작게는 홍수매기를 하든, 내가 부적으로 방침을 하든, 내가 운맞이를 하든, 그거는 본인의 스스로가 좋은 생각을 하든, 내가 등산을 하든, 길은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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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길은 많게 만들어 놨는데 차단은 자기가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생각을 바꿔라.
음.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종교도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삶의 어떤 길라잡이라든지 내 삶에 어떻게 보면 윤활유를 제공하기 위해서 종교를 믿는 것, 그 하느님을 위해서 내가 종교를 가지는 게 아니에요.
음.
그 부처님을 위해서 내가 종교를 가지는 게 아니에요. 내 삶, 내 식구들의 삶을 위해서 종교를 정하는 거잖아요.
음.
조상 또한 마찬가지예요.
음.
조상이 제사를 지내고 내가 조상을 갖다 빌어주는 이유도 살아있는 자가 편하기 위해서.
음.
그러면은 자기가 편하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가 좋은 마인드의 방법을 찾아라 하는 거지, 어떤 종교는 되고 어떤 종교는 안 된다. 저는 절대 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음.
하지만 그 방법이라는 거를 왜 고정관념을 가지고 이거는 무속행위, 이거는 귀신행위, 아니요.
음. 음.
그거는 자기네들이 정해놓은 룰이야.
음.
그 룰을 내가 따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선동질에 내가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좋은 운으로 바꾸는 것도 나의 마인드고, 나쁜 운으로 바뀌려면 사람이 자꾸 한쪽으로 고정관념으로 배겨가요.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잠을 이루지 못한다든지, 뭔가 모르게 내가 자꾸만 잠을 자다가 설치고 자다가 설치고 뭔가 고민이 있다는 건 내가 나쁜 운으로 가고 있는 거야.
음. 음.
나의 혼이 맑지 않다는 거야. 나의 혼이 탁기랑 지금 나란히 가고 있다는 거야.
음.
그래서 잠잘 시간에 자꾸 깨우는 거예요.
음.
사람이 예민해서 나는 원래 잠을 못 잤다. 아니, 지 사주에 예민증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주에 안 좋은 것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안 좋은 운으로 가는 게 지금 잠을 혹시나 많이 설친다든지 내 운이 나쁜 쪽으로 바뀐다는 거는 주변에서 시비 구설이 일어나고 있다든지, 아니 뭔가 모르게 자꾸만 뭔가 투자를 하고 싶다든지 문서를 바꾸고 싶다든지 손재수의 길로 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회사를 퇴사를 해가지고 내가 뭔가 내 일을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들여서 내 일을 하고 싶다.
음.
돈을 나가게 만든단 말이야.
음.
그럴 때에는 빨리 뭔가 본인의 운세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